짠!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지입니다. 제가 오늘 바로 일할 곳은 어디냐? 바로 이 빵집 아니고 <laughs> 천왕족발입니다. 으아! 긴장돼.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네, 어디서 왔어요?
<laughs> 일일, 아유, 일일 아르바이트생 현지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사장님, 제가 여기가 봉선시장 소문난 족발 맛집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예.
아르바이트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가게 소개 간단하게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아, 별로 없는데 우리 시장에서 그냥 이렇게 그냥 가족끼리 삶아서 판매하는 거예요.
네.
약간의 어떤 요령이 있고 거기에 노하우가 있어요.
오. <gasps>
그래서 저희가 잡내나 이런 걸 잡을 수 있는 거 있고 특제 소스를 만들어서 거기에 볶아서 매운 걸로도 해드리고.
오. 오. <laughs> 아니, 가게 소개에 이어서 가게 자랑까지 이렇게.
예. 예.
가게 자랑하면 그러면 가장 큰 장점 하나 뭐예요?
저희가 인터넷 판매를 많이 하고 있어요.
아, 인터넷 판매까지?
예, 예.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아르바이트를 해볼 텐데 어떻게 저 뭐, 뭐부터 하면 되나요?
예. 일단 장갑을 끼고 이거 우리 위생장갑.
오!
<laughs>
아니, 목장갑을 안에 먼저 끼고 저 오늘 뜨거운 거 만져요?
예. 아니요, 뜨거운 거 만지진 않은데 기름기가 있으니까.
<laughs> 네. 아, 그렇구나.
예.
이게 또 이게 노하우거든요.
예. 이렇게 손질을 하면서 여기다 그람을 맞춰요.
아, 네.
왜냐하면 인터넷에는 중량이 있기 때문에 그 중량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올려서 부족했을 때는 또 추가를 해서 하고 또 오백 그램이요.
그쵸, 그쵸. 오, 몇 그램으로 맞춰야 되는 거예요? 오백 그램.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로 해서 이제 이렇게 보면 오백 그램이 넘었을 때는 하나로 지금 현재 이렇게 보내드리고.
네.
그러니까
아, 오백 그램 넘었다고 이렇게 잡아 뜯어내시지 않으시는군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이게 최소가 오백 그램 이상이에요.
네. 최소가 오백 그램 이상.
예. 이제 진공을 해야 될 거예요. 이렇게 여기다 압축을 시켜야 되는데 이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네네네.
네, 이게 보면 이렇게 해서 잡고 여기다 하나를 넣는 거예요.
네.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아.
그리고 그래서 압축을 시켜서 보면은 이 정도 중량이면은 몇으로 맞춰야 된다, 이런 노하우가 나와요.
오, 우와. 헉, 우와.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진공이 되는 거죠. 이렇게.
헉, 이렇게. 우와. 어, 이거 신기한데요? 저 빨리 해보고 싶어요.
그래요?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일단 오백 그램을 맞춰서 놔야겠죠? 제가 어디 한번 무게를 맞춰볼게요.
네.
한 오백팔 그램?
<laughs>
<laughs> 사장님이 한번 그러면 예상해보세요. 이렇게 손으로만 드시고.
아, 이건 약간 적어요.
어, 몇 그램 정도?
약간 한 사백팔십 그 정도.
사백팔십.
예.
과연, 과연 몇 그램이 나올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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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이 맞추셨어요. 역시 사백오십팔 그램. 이럴 경우에는 그러면 좀 더 드려야겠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그러죠. 이제 그러면 오십 그램 정도 부족하다. 그러면 여기를 이 정도 잘라서 올리면 오백이십.
오.
여기다 넣어보세요. 아까 전에 제가 넣어놨는 대로.
네.
먼저 그걸 넣고
네. 아따, 야물딱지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예. <laughs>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이, 이 비누리를 굉장히 조심히 다뤄야 돼.
<laughs> 왜, 왜 안 돼요?
여기에서 약간만 새도 진공이 팍 풀려요.
네.
애기 다루듯 이렇게 다뤄요.
아, 소중하게 다뤄줘야 되는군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를 여기다 넣으시고, 예.
네. 조심.
예.
네. 이렇게 수, 네.
반드시 펴서, 자, 이제, 이제, 예, 요리 올라가세요.
수평을 딱 이렇게 맞춰주고. 네.
어.
넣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떨리네요, 이거. 해가지고.
네.
자, 누릅니다.
꼭 눌러요, 꼭. 세게.
이앗!
예, 놔두시면 돼, 이제. 예.
오, 변해간다, 변해간다. 오, 끝난 건가요?
아니, 이제 좀 튀어나올 거예요.
오, 오, 우와! 대박. 오, 따끈따끈해요. <laughs> 따뜻해, 여기 겉에가.
그러죠.
대박! 뿌듯해요. 와! 저 이제 이렇게, 이렇게 몇 개를 해야 알바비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예. 하루에 한 백 개 이상?
아, 몇 개요?
예.
아, 도망쳐야겠다. 지금 이렇게 진공 포장된 것들을 박스에 넣어야 되거든요.
예.
박스에 넣기까지도 많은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넣으면 되죠, 사장님?
제일 먼저 이렇게 아이스팩 들어가는 양념이 있어요.
아이스팩,
여기에 보면 매운 소스, 또 새우젓, 겨자, 냉이, 고추냉이.
매운 소스, 오, 고추냉이까지.
왜 그러냐면 취향이 다르니까 고추냉이를 좋아하신 분이 있고 겨자를 좋아하신 분이 있고
오, 오, 아, 아니, 보통 고추냉이 같은 것까지 주는 데가 별로 없거든요.
그러죠.
진짜 다양하게 많이 주시네요.
근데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초장, 예, 초장까지 이렇게 해서 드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계속 하면서 이건 이제 손편지예요.
초장. 네. 이거, 이건 뭐예요? 헉, 아니, 손편지도 쓰세요?
예, 지금은 전부 컴퓨터로 이렇게 해서 글씨를 쓰는데, 우리도 이렇게 많이 쓰는데 힘들어요. 힘든데도 직접 손편지 써서 넣어주고, 또 코로나로 이렇게 힘드니까 다 마스크 이렇게 하나씩 서비스로 넣어드리고.
어, 음, 너무 좋은데요? 족발을 먼저 넣고 그 다음에 이걸 넣는 거죠?
예. 예. 지금 이제 여기 보면 아이스팩을 넣고 여기에다 이렇게 한번 넣어보세요.
네.
차근차근. 이게 될 수 있으면 안 겹치게.
네, 이렇게.
예. 예. 넣을 때도 서로 이 밀치고 이렇게 안 하게 넣어야 돼요.
네. 네.
이렇게 한번 감싸줘. 그래서 길게 해놓은 거예요.
오, 네, 아하.
이렇게 한번 감싸주고 양념 여기 넣어주고, 고객이 바로 뚜껑을 열었을 때 이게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해요.
아. 허, 너무 좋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자, 이렇게 뚜껑하고,
너무 예쁘다. 오. 이렇게 하고 짠. 하루에 몇 개 정도 이렇게 포장을 하세요? 그러면?
이제 이게 박스로 이제 보통 한 삼십 개에서 오십 개 사이.
네. 헉, 우와!
예.
이거를 일일이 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우와.
네.
저희가 하나 해도 돼요? 갑자기 오마이걸의 한 발짝 두 발짝이 생각나네요. 네가 한 족발 두 족발 멀어지면 내가 세 족발 다가갈게. 오마이걸 노래 꼭 삽입해주세요. 넣어주셔야 돼요. 왜냐면요, 많이 민망하니까. <laughs> 이제 방문해서 가져가시는 손님들께 이렇게 다 썰어가지고 진열을 해놓는 거군요.
예. 그러죠, 이제 저희가, 예, 여기에서 이제 바로 드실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손질하는 거예요.
네.
예, 손질해서
오. 사장님께서 정성스럽게 족발을 자르시고 이제 랩으로 포장을 해서 매대 진열이 됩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이제 놔두면은 이제 하루 이제 판매할 수 있는 거고.
아, 우와. 사장님 오늘 너무 정말 즐거웠습니다.
예, 예, 예.
어떻게 저 알바생 현지 잘한 것 같나요?
잘하기는 잘했는데 보너스를 좀 주려고 했더니 안 되는데. <laughs> 다 예, 예.
<laughs> 아, 알바, 알바비만 주셔도 됩니다. 알바비 어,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어, 카카오페이로 넣어드릴게요.
<laughs> 오, 역시 사장님 신세대, 신세대.
<laughs>
아,
저희가 이렇게 지금 그 페이로도 다 결제가 되니까 저희들이 이렇게 페이로 드릴 수도 있어요.
네. 아, 아, 그 알바비까지 페이로.
아, 예, 예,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쉬우니까 족발로 이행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족! 이렇게 띄워주시면 됩니다.
예.
자, 갑니다.
족,
족발이 먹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되지?
발.
발견했다! 천왕족발! 예! <laughs> 와!
잘했어요.